1923년 관동대지진 당시에 대규모 조선인 학살이 있었습니다. 92년이 지났는데도 아직 정확한 진상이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진상 규명을 촉구하는 의미에서 이번 전시회를 가지게 됐습니다.
1923년 9월 1일 관동 대지진 그리고 그에 따른 조선인 학살 92년째가 되는 해입니다. 92년이 지나도록 이 문제가 제대로 밝혀지거나 또는 제대로 사과를 하거나 또는 희생자에 대한 어떤 보상이나 추모가 이루어지거나 하는 일이 제대로 되지 않은 것 때문에 우리가 다시 분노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만 우리 정부 역시 제대로 된 대응과 제대로 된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것을 저는 크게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19대 국회가 끝나기 전까지는 반드시 통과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특히 안행위에서 많은 노력을 좀 해주시기를 특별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일본의 군대와 경찰은, 그리고 이른바 자경단이라는 이름의 준경찰 조직은 우리 동포들에게 무고한 누명을 씌우고 마구 학살했습니다. 이렇게 누명을 쓰고 죽음을 당했으니 그 원혼이 지금도 눈을 감지 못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일본은 이 문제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고 있고 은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상을 규명하고 명예를 회복시켜주고 그리고 배상이나 보상할 것이 있으면 해줘야 하며 이 행사를 앞으로도 계속 지원할 것임을 여러분에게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군마 지역에서는 지역에 있는 신문이 유언비어에 관한 내용을 마치 사실인 것처럼 보도합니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불령선인 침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군마의 민중들은 마치 조선인들이 쳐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는 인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후지오카 경찰서에 보호되어 있던 조선인 약 수십여 명을 일본인 약 2천여 명이 습격해서 경찰서를 부수고 들어가서 조선인들을 꺼내서 비참하게 학살을 시켰던 사건입니다. 근데 이 2,000명 중에 학살에 대한 재판에 들어갔던 것은 37명에 불과하고 그마저도 실형을 받은 것은 2명에 불과했습니다. 그리고 그 형량도 3년에 불과했습니다.
관동 조선인 대학살 사건에 대한 진상규명법이 지금 국회에 올라와 있습니다. 너무나 끔찍하고 잔혹한 일본인에 의한 우리 조선인 학살 사건에 대해서 우선 당장 이 조선인 학살의 피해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 원인은 무엇이었고 책임자는 누구인지 이런 것을 우리 국회 차원에서 규명하는 특별법부터 우선 당장 통과시켜야 할 것 같습니다.
진상규명위원회를 설치하고 그리고 일본 정부와 협력해서 자료를 확보하고 그래서 그 돌아가신 분들의 명예를 회복하고 그리고 한일 관계를 올바른 방향으로 발전시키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을 하는 계기로 삼을 생각입니다.